모모님 안녕하세요. 어제 저의 실방이 왔는데 제가 노래 못 불러드렸죠. 제가 하루 종일 너무 기분이 꿀꿀했어요. 그래서 모모님에게 너무 죄송하여 제가 모모님만을 위한 노래를 커버송으로 불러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곡은 김현식의 사랑했어요. 반주와 함께 불러드릴 거고, 두 번째 곡은 해와달님과 정다현님 그리고 모모님 세 분을 위하여 무반주로, 모모님 힘들고 어렵지만 모모님이 이겨내고 있는 모습에 감동을 받아서 두 번째 곡은 무반주로 제가 불러드리겠습니다. 모모님 이것으로 갚으세요. <laughs> 사랑합니다, 모모님. 첫 번째 곡 보내드릴게요. 자, 우리 모모님이 작년에 너무 힘드셨을 때 불렀던 노래.
돌아서 눈 감으면 잊을까. 창진님 떠나가면 어디에 발길에 부딪히는 사랑의 추억, 두 눈에 맺혀지는 눈물이여. 이제와 생각하면 당신은 내 마음 깊은 곳에 찾아와 사랑은 기쁨보다 아픔인 것을 나에게 심어주었죠. 사랑했어요. 그때 몰랐지만 이 마음 다 바쳐서 당신을 사랑했어요. 이젠 알아요 사랑이 뭔지, 마음이 아프다는 걸. 돌아서 눈 감으면 잊을까, 정든님 떠나가면 어디에 발길에 부딪히는 사랑의 추억, 두 눈에 맺혀지는 눈물이여. 사랑했어요 그땐 몰랐지만 이 마음 다 바쳐서 당신을 사랑했어요. 이젠 알아요 사랑이 뭔지, 마음이 아프다는 걸. 돌아서 눈 감으면 잊을까, 정든님 떠나가면 어디에 발길에 부딪히는 사랑의 추억, 두 눈에 맺혀지는 눈물이여. 발길에 부딪히는 사랑의 추억, 두 눈에 맺혀지는 눈물이여. 눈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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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물이여.
아, 모모님 잘 안 된다, 그죠?
그래서 두 번째 곡은 모모님을 위하여 음악 없이, 반주 없이, 제가 이 노래 가사를 다 외우긴 외우는데, 모모님 힘들 때 울지 말라고, 그리고 모모님 가족분들도 아무리 힘들어도 지금 이 순간 살아있는 게 제일 행복한 거 아니겠습니까? 살아있기에 어제 저 때문에 섭섭함도 느끼고, 그죠? 그리고 또 오늘 제가 이렇게 노래 불러주는 거 들을 수도 있고, 그죠? 모모님, 제가 너무 죄송하여 두 곡 연속으로 모모님을 위하여 노래 보내드리겠습니다. 모모님, 저 귀엽죠? 그죠? 그래도 모모님 내 미워하면 안 돼. 자, 모모님을 위하여. 모모님 제가 너무 사랑하는 거 알죠? 혼자만의 찐팬 아니십니다. 모모님은 저의 찐팬이고 저는 모모님의 찐팬입니다. 두 번째 곡 김종서의 바래진 기억으로. 이 노래는 제가 아버지 돌아가시고 또는 제가 살면서 힘들 때, 그냥 가만히 있어도 눈물이 주룩주룩 흐를 때, 그럴 때 부르는 노래입니다. 이럴 땐 난 차라리 웃어버리지. 어차피 눈물은 흐를 테니까. 한때는 널 잊는 게 마치 배신 같아. 사소한 일까지 되새겼었지. 또 너를 위한 기도를 할 때마다 널 내 속에 있는 그리움이 널 미워하게 했어. 너무 힘들어도 나 웃어야지. 어차피 눈물은 흐를 테니까. 너무 힘들어도 나 웃어야지. 어차피 눈물은 흐를 테니까. 모모님, 1절만 부를게. 다음에 연주까지 같이 해서 2절 불러드릴게. 가사가 너무 좋죠? 우리 어차피 슬플 땐 웃어요. 가만히 있어도 눈물이 나니까 그냥 웃는 게 좋아요. 모모님, 해와달님, 정다현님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